보이스와크트 전세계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지큐코리아 스니커즈에서 스니커 리뷰 칼럼을 쓰고 있는 오렌지킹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모신 이유는 사실 스니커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엔비에이 카드와 포켓몬 카드, 드래곤볼 카드에 조금 빠졌어요.
오,
어제도 상자님하고 원희또산님하고 <laughs> 셋이서 또 카드 브레이크를 하러 갔습니다. 근데 옆에 분이 어, 혹시 와디님 아니세요 하면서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협찬을. 그래서 그분이 뭐 하는 분이냐면 브레이크 엔이라고 카드가 나오면 등급 보내는 거 아시죠? 이거를 동아시아 타겟으로 우리나라에서 만드신 거예요, 시스템을. 카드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즐기시라 하고 이걸 보내주셨죠. 그래서 요 세 박스를 깔 건데 제가 드래곤볼은 지지 않게 잘 안다고 자신 있거든요. 근데 전 얘만 알아요. 형 슈퍼 아세요?
알죠?
어, 역시.
<laughs> 이것도 좀 갈려요, 호불호가.
<laughs>
슈퍼부터는 이제 토리야마 아키라가 그린 게 아니고 그거를 이어받아서 그분이 이제 대신 그리고 있죠. 검수는 토리야마 아키라한테 맡고 정식은 정식인데 다른 사람이 그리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인정하지 않는 올드 팬들과 나는 이것도 재밌는데 하고 보는 팬들 이렇게 좀 갈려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 네. 어, 어. 그 영향 때문인지 요거는 한 박스에 한 십사만 원 정도, 그리고 요게 사십칠만 원. 그래서 오늘 팔십만 원어치 까는 겁니다. 한 박스에 히트가 하나 정도는 나온대요. 그러면 그거를 가격을 우리가 찾아보고 등급까지 보내는 걸로 여러분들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시크릿 레어를 뽑아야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에스더블유라고 써있잖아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야. 시크릿 레어는 에스씨알이라고 써있는 거. 그 한 카드를 위해서 이 십사만 원 주고 사는 겁니다.
아.
근데 우리 어렸을 때 이거 있지 않았어? 백 원 넣고 돌려갖고 한 장씩 나오는 거.
그 당시에 뭐 인터넷이 있었어, 우리가 뭐가 있었어.
음.
정보라는 걸 얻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 카드를 이용해서 이 어린 친구들에게 드래곤볼의 정보를 주는 그런 시스템이었던 거야. 그냥 재밌자고 하는 게 아니라 막 베지타 얘기도 나오고 막 피콜로 뒷얘기도 나오고 그런.
네. 그거를 왜 알고 계신 거예요? 찌찌, 손오공을 지배하는 여자.
결혼 잘해야 됩니다.
<laughs> 아, 요거 재밌는 장면이죠. 기뉴 특전대가 개구리로 변했을 때의 장면.
기뉴가.
덴데가 용신을 살리는 장면. 이거는 저기 저 레드리본군의 탑 눈 덮인 곳에서 싸울 때 에스더블유.
이것도 멋있어.
누구예요?
자넴바라고 얘도 극장판에 나오는 굉장히 센 친구입니다.
어... 자, 그러니까 베지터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
극장판이랑 슈퍼랑 막 섞여 있구나. 그런 친구. 어, 아, 프리즘이네요.
어, 후리자.
이러다가 이제 손오공한테 죽은 거죠.
근데 손오공 또 남은 기의 반을 나눠주잖아요. 왜 나눠줘 기를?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죽은 손오공을 다시 살려주세요 했더니 미안해, 산 사람을 다시 살려낼 수 없어. 알고 보니까 이상한 혹성으로 순간이동을 해온대.
순간이동 배우러, 어, 순간이동 배우러.
왜냐면 기뉴 특전대가 그 별을 공격 중이었거든.
요즘 말로 하면은 내비게이션이 남아있었던 거지.
내비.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뭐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때 내비 없었을 텐데. 나란 사람이야 진짜. 그럼 언젠가 호이포이 캡슐도 나오는 건가요?
그게 이제 질량 불변의 법칙에 의해서 줄여질 수는 있는데 무게는 자동차인 거지. <laughs> 호이호이 캡슐이.
아, 아 그렇네.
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 전 이때 프리더가 제일 좋았어요.
전 음, 음.
유모차 같은 거 타고 다니던 시절. 하지만 가치는 없는 카드다.
야무, 야무치.
야무치가 나왔어요, 스페셜 카드로.
야무치. <laughs>
야무치 다시 살아난 그거 있잖아요.
전생했더니 야무치로.
맞아. 하필 야무치 뭐 이런 거였는데 스토리를 다 알아서 나메크 장로를 찾아가죠.
어, 다 아니까 겁내 세. 어, 찾아가죠.
<laughs>
인간으로서 자기가 최대한 spec up하는 법을 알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자기가 찾아가.
트렁크는 누구죠?
트랭크스죠.
어.
여기서 토막 상식은 이제 부르마 집안이 있고 사이야인 집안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사이야인들의 이름은 다 야채입니다.
예.
근데 이 부르마 쪽 가족은 속옷. 그래서 뭐 딸 이름은 브라. 이 얘기를 지금 우리가 왜 하고 있죠?
아, 이 트랭크스, 트렁크.
아, 트렁크가 이제 우리 팬티, 남자 트렁크 팬티.
아.
어, 그래서 원래 이름은 트렁크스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트랭크스가 된 거예요.
어. 아. 찌찌는요? 손고한이 오반이구나.
오반.
어.
밥 반자에서 고항이라는 말이 일본말로도 밥이라는 뜻이에요.
오. 그렇네.
피콜로랑 양마 계열은 이제 아키.
악기.
오, 잘 알고 역시.
어. 근데 드래곤볼이 초반에는 동물도 같이 나오고 국왕이 개였잖아요.
어, 국왕이 개입니다.
<laughs> 근데 라데츠의 등장과 동시에 동물들은 사라져서 그 다음부터 오룡, 푸알이 포지셔닝이 애매해진 거예요.
그런가? 여전히 국왕이 개일걸요?
<laughs> 그래요?
<laughs> 네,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요거 요거 마술 부리는 그 할머니. 무천도사의 누나다. 어, 이거 진짜 손오반이 나왔네요.
할아버지, 원조 손오반이죠.
손오공의 할아버지. 근데, 근데 삼만이네요. 오룡. 아, 공산당이었네요.
중국을 상징하는 거기 때문에.
오!
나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아 이거 극장판에서 베지타 머리가 좀 약간 이상해집니다. 약간 좀 짧아지는데 나이 들어서.
어, 그래요? 엠자 탈모 보니까 베지타가 확실하네요.
그때네 확실하네요.
네. 일, 이, 삼, 사, 오.
아, 이거 바바 할머니 그 시련에서 요거 딱 맞으면 즉사하잖아요. 근데 손오공 악한 마음이 없어서 안 죽어.
아, <laughs> 맞아 맞아.
어, <laughs> 어, 어, 어.
너의 약한 마음, 어, 이럴 수가?
<laughs>
하다가 던져버려서 철푸덕 맞고 떨어지는 게 기억이 나네요.
맞아, 맞아, 맞아.
혓바닥 위에서 싸우죠.
혓바닥에 싸우죠.
혓바닥 위에서.
아, 이때 엄청 재밌었는데.
아, 이십 번 맞다. 피라후가 얘네를 가두는데 달을 보고 그 궁전을 다 부시는 손오공. 두근두근 하다가 여자 팬티를 주세요로 마무리가 되는.
어, 여자 팬티를.
얘는 모르는 애다.
얘가 이제 소르베라 그래서 샤베트겠죠? 또 후리자 쪽은 다 냉장고랑 냉동이랑 관련된 쪽이잖아.
음, 후리자.
프리저.
어.
어, 아빠가 콜드, 형이 쿠라라고 쿨러.
따봉은요, 도도리아랑.
따봉이 자봉이에요. 걔네 다 과일들이야.
아.
과일들이고 사이아이는 야채인데 이걸 다 어디다 보관해?
이 세계관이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어, 어, 냉장고가 짱인 거야. 너희들을 다 지배하잖아.
와, 천재네, 도리야마 아키라는.
이름을 짓기 귀찮아서 그랬다는 <laughs> 이야기가 있던데.
어, 이거 멋있다. 슈퍼사이어인 손오공.
일반 카드잖아.
자본주의 노예 다 되셨네요.
어, 아니 프리즘은 있어야지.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일반 카드가 있고 이렇게 반짝이는 카드가 있는데 뭐의 차이인지.
똑같은데 얘는 그냥 거죠.
반짝이만 있다?
네. 엔비에이 카드도 그런 거 되게 많아요. 형 카드인데 약간 반짝이거나 금테가 둘러져 있거나 이런 게 있고, 그런 건 그렇게 좋은 카드는 아니다.
아, 평카드인데.
인조인간 십팔 호 크리링의 부인이죠.
어, 학.
그리고 미스터 사탄에게 저주죠.
아, 그죠, 그죠, 그죠.
너는 명예를 갖고 상금을 두 배로 달라.
돈을 <laughs> 남편이 직업이 없잖아요.
공부했다면
손오공의 직업도 무도가가 직업입니다. 찌찌하고 이제 십팔 호하고 힘들죠. 지금 와디님이 더 많이 깠는데 내가 더 좋은 게 많이 나온 거 아닌가요? 그죠?
형은 시바견 나왔네.
<laughs> 어, 어, 어.
피라호의 가장 막내잖아요. 이름도 없어. 어, 야, 이거는 되게 멋있는데 에스더블유네.
초빈색.
고제타
다 뽑은 거 아니야? 한 장은 나온다 그러지 않았어요?
한 장 나온대요. 저는 한 팩 남았거든요.
보기에 들었네 그럼. 나온다, 나온다.
아니잖아.
아닌데? 공산당인데?
오룡이야 심지어.
<laughs> 어, 여자 팬티를 주세요.
여자 팬티를 주세요야 지금. 일단 제일 귀해 보이는 거 한번 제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십 점 받으면 육백구십 달러인데?
오, 우리가 멋있다 그랬잖아. <laughs> 딱 나왔을 때 멋있다 그랬잖아. 육백오십 달러?
제일 비싼 게.
아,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받으면 아,
예, 이게 막 센터링도 보고, 그래서 이거를 브레이크 알이라는 회사에서, 예, 캐릭터가 또 중요한 거예요.
해준다.
근데 이거 십 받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어쨌든 저는 대박을 건졌다. 자, 이제 본 게임 또 들어가야죠. 브레이크 N에서 보내주신 사십칠만 원짜리 박스. 가격만 해도 세 배가 넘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좋은 거 나오면은 가격 책정해본 다음에 맛있는 거 같이 먹는 걸로.
아, 좋았, 좋습니다.
예, 따봉. 아름다운 것을 좋아하지만 변신하면 모습이 추해져서 변신하지 않는데 이날만은 베지터를 죽이기 위해서 변신하는데 베지터가 눈에 흙을 뿌리는 바람에 <laughs> 바닥에 딱 주운 다음에 올라가면서 눈에 흙을 착 뿌려요.
그렇죠. 어. <laughs> 아, 그런 것까지 기억합니까? 눈에 흙을 뿌려. <laughs>
그래서 으악 할 때 옆구리를 팍!
아, 아,
시간을 멈추는 굴드. 마지막에는 크리링이랑 손오반이 기를 느끼니까 금령 묶기를 하죠. 에너지를 많이 쓰는데 어쩔 수 없이 금령 묶기를 해서 초능력으로 나무를 갈아서 <laughs> 던지려고.
어, 참수를 그냥 맞아 맞아.
그때 베지터가 목을 갈라버려. 인강. 어. 그리고 그때 충격적이었던 건 기뉴 특전대 중에서 제일 먼저 죽었는데 다른 기뉴 특전대 애들이 그때 포즈 걱정을 합니다.
그죠. 이 또 기뉴 특전대의 기뉴는 우유입니다. 일본어로. 그러면 얘네 다 유제품인 거야. 유제품이에요.
대박이네?
네, 굴드가 요구르트고 지스라고 있었는데 걔가 치즈. 그 특전대인 거야. 유제품 애들만 모아놓은.
세계관이 코코몽이랑 비슷하네요. 코코몽이 소세지의 원숭이가 아니라 그 옆에 대파 있고 계란 있고.
그분은 드래곤볼 애독자였을 수 있어요. 다음 주에 한번 모시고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만약에 코코몽의 시나리오를 쓰셨다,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laughs> 손오공 아빠.
이 아버지가 후리저가 사이언들이 성가실 것 같다. 그 초사이언이 나타난다는 전설 때문에. 근데 버독이 마지막까지 항쟁을 하는, 아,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거 베지터가 된통 당한 다음에 체력 회복실에서 난 여기 있다 하고 에너지파를 줬다 쏘고 안으로 들어가서 다 던지죠, 밖으로.
아, 길을 어, 안으로 들어. 어, 기억력이 굉장히 좋네요.
이십 번 읽었어 진짜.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래곤볼을 다 날려버렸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존댓말을 하는 프리저의 리더십.
부하한테 화내지 않고 실패한 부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씨이오는 후리자처럼.
이거는 이제 나메크성의 용신이죠.
어, 이거 무슨 장면이죠?
손오반이 나메크성에 갔어요.
몰래 한 방 날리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지금 표정을 보니까 소리를 힘껏 치고 있으니까 숨어있을 때가 아니고 기뉴 특전대랑 붙어서 손오공을 기다리고 있을 때 혼신의 힘을 다하면서 싸울 때죠. 왜냐면 어디 다친 데가 없어 지금.
아, 그죠. 숨어 있다가 발각돼 갖고 그래서 한 방 날리고 도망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 크리링이 태양권하고 도망가는 거 아닙니까?
철한 어...
네.
태양권은 원래 누구의 권법이다?
천진반.
학도사. 무공술과 태양권을 천진반이 가장 먼저 쓰죠. 무공술은 학도사. 나중에는 모두 무공술을 쓰고.
태양권은 거북도사도 쓰잖아요.
언제 썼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 태양권은 대머리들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나중에 손오공도 쓰죠.
오!
학도사가 대머리가 아니거든요.
그렇네요.
네, 학도사 동생이 나오죠.
어, 혓바닥으로 사람을 죽이는 관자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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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너무 충격적이었어 그때도.
그리고 기둥을 하나 빌려도 되겠냐고 하면서 점프해서 턱!
어, 맞아, 맞아. 어, 어, 확 던져갖고.
턱 하더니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던진 다음에 그 위에 올라타는 거잖아.
올라타죠, 올라타죠. 그 정도의 힘이 있으면 그냥 점프 한 번으로 날아갈 수 있었을 텐데.
그 다음에 그 인디언 누구지? 우파였나? 아빠도 죽잖아요.
창에 찔려 죽으면.
쿠오빠이가. 근데 마지막에 지구인들아 힘을 빌려줘 할 때 그 아빠가 다시 나와.
아빠하고 아들하고 커 있어.
맞아 맞아. 손을 딱 한단 말이야.
그런 게 감동적이야. 막 삼 권, 사 권 지나갔던 애들도 다 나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인조인간 약간 프랑켄슈타인처럼 생긴 파로인가? 걔도 나와요. 그리고 파로랑 같이 나온 그 소녀, 걔도 커갖고 손 딱 올리고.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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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거기서 우리 막 우는 거지 막.
<laughs> 잘 있었니?
어, 잘 있었구나. 그래서 내가 꼬마일 때 얘랑 비슷했는데 어, 내가 늙었다고 너도 컸구나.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지스 기뉴 특전대.
<laughs> 별 특징이 없는 애였죠.
별다른 능력이 없어.
어, 그냥 기뉴 따가리 정도?
내일.
어, 나 지금 내일.
어? 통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오, 오늘
내일 어 멋있다고 하고 있었는데 내일이 거기서 비밀을 얘기해 주죠. 이 피콜로한테 너가 이렇게 분리가 되었구나. 원래 한 몸이었으면 프리저도 대적할 수 있었을 텐데 하면서 흡수를 쫙 하고 모든 기억을 흡수한 다음에 쓱 가서 덴데한테 얘기하는 거죠.
어, 어, 어.
다 알고 있다 덴데. 내일 아저씨?
그때부터 약간 피콜로가 착해지기 시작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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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내일의 그 선한 면이 들어가면서 좀 착해지기 시작해.
처음 착했을 때는 울고 있는 그 손오반을 데리고 사과를 딱 놔두잖아요.
아, 키워줬을 때. 어. 아, 떨떠름한 맛없는 사과를 줬어.
<laughs>
츤데레죠, 약간. 주긴 주는데 손오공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냥 주진 않겠다.
아, 이상한 거 나왔어요. 버덕 친구. 근데 보니까 에스씨알이 제일 밑에 있나 봐.
오!
오! 어디 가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와, 이거 아예 달라 생긴 게. 이야.
아, 백 달러 칠십
아, 아, 그런 것 같은데.
원 히트를 이걸로 쓴 거야? 아, 오늘 후리자 마음에 안 드네 진짜. 아, 또 버덕이야. 그냥 뒷장부터 까고 있어. <laughs> 덴데가 지금 장로에게 가고 있는 거죠.
위시메이커 덴데. 드래곤볼 중에서 가장 오래 쓰이는 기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아, 그렇죠, 그렇죠.
에너지표와 함께. 어.
사실 도돈파가 더 멋있는데 프리저가 쓰잖아요. 하지만 산수 문제를 내면 도돈파는 쓸 수 없다.
마지막입니다.
근데 이미 이거 one pick인데 나왔잖아요. 쇼당 프리저로.
두 개 나오는 법은 없습니까? 요게 나와야 돼.
없는 것 같아요.
요게 나와야 돼.
형이 열어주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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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지막에 이렇게 된다고?
뭔데, 뭔데?
야, 방송가가 이렇게 잡나? 야.
아, 다 멋있죠, 멋이야. 멋이야 다 멋있는데 오늘의 최고는 베지터였다. 어, 생각해보면은 칠십몇만 원어치 뽑았는데 이거 한 장으로 십을 받는다면 힘들겠지만 요거는 저희가 잘 해가지고 브레이크 N에다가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겠지만.
오늘 즐거운 시간, 감동과 지식과 <laughs> 설레임이 함께한, 뭐 더 하실 말씀? 아 근데 이것도 재밌었어요.
근데 왜 비싼지 알 것 같아. 이게 약간 더 재밌었어. 나메크성 막 나오고 하니까 이게 재밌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브레이크앤의 제품 협찬으로 재밌는 드래곤볼 여행 시간 한번 가졌고요. 저희는 다음에는 신발 얘기로 <laughs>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얘기. <laughs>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